<laughs> 모델님, 아주 멋있으십니다. 아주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포문화재단의 조각공원팀 윤옥여주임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작은미술관 보구곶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작은미술관에서는 전시하고 지역 주민들을 하고 시민들을 위한 생활예술문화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작은 미술관은 굉장히 작은 공간이에요. 작은 미술관, 아마 김포문화재단이 운영하고 있는 공간 중에서 가장 작은 곳이 아닐까 싶어요. 그런데 작은 것이 주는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많은 인원을 또 많은 시민들을 모아놓고 프로그램을 거창하게 하지는 못하지만 작게 운영하기 때문에 사람 하나하나의 눈빛을 볼 수 있고 참가자 하나하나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고 프로그램 하나하나의 성과가 마음으로 와서 먼저 닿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프로그램 진행하면서 굉장히 행복한 순간들이 많고요. 시민들이 즐거워하는 모습 보면 되게 감동적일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비록 작은 공간이어서 아주 많은 분들에게 혜택이 돌아가는 공간은 아닙니다만 작아서 훨씬 더 알차고 행복하고 소중하게 진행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아닐까. 그래서 여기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만족도가 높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작은 미술관이 가진 매력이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신청 접수자가 부족할까 봐 막 오라고 하잖아요. 매회 오셔도 막. 그런데 여기는 매회 오게 하면 너무 조그만 분들한테만 혜택이 돌아가기 때문에 오히려 중복 신청을 그래서 못 받는 게 뭐 프로그램이 뭐 좋고 나쁘고의 문제도 아니고 비싸고 싸고의 문제가 아니라 조금 더 많은 분들에게 조금 작은 미술관을 알리고 싶고 자랑하고 싶고 보여주고 싶고 함께 나누고 싶은 공간이라서 그래서 부득이하게 여기는 한 번 오셨던 분들은 프로그램 신청만큼은 다른 분에게 좀 양보해 주십사, 제가 항상 그렇게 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번 와보신 분들이 다음에 전시할 때 또 보러 와서 전에 왔었어요 애들이 막 요럴 때 되게, 그럴 때 되게 기분이 좋아요. 네. 순간이 대부분 다 기억에 남아요. 오셨던 분들도 많이 기억에 남아요. 물론 모든 가족을 다 기억하진 못하지만 작년에 전시연계 프로그램 오픈스튜디오 할 때 5살짜리 남자애가 떡을 주물렀을 때 그 아기자기한 손도 기억이 나고요. 그다음에 올해 고추장 담그기 할 때 절대로 아빠 엄마한테 주걱을 안 뺏기던 여자애도 정말 기억이 나고요. 그다음에 우리 어머님들이 유모차 끌고 오셔가지고 도자기 구울 때, 도자기 만들 때 거기 이름을 손녀딸 이름 써서 나 선물해 줄 거야 할 때 그 울컥함도 다 기억에 남고, 그래서 어떤 프로그램을 기획할 때 물론 제가 재단 직원이기 때문에 어떤 한정된 예산 가지고 어떻게 효과를 많이 낼까를 고민하지만 저는 그것보다 더 먼저 이 프로그램이 참가자들과 가족들한테 어떤 행복을 주게 될까를 먼저 고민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번에 고추장 만들기도 한 가족 한 가족이 이번에 와서 보구곶에서 이런 1시간 2시간 프로그램 진행하고 같이 비빔밥 비벼 먹으면서 그 2시간이 얼마나 행복할까. 이 먼 길을 밀리는 길을 뚫고 여기까지 와서 다른 데서는 맛볼 수 없는, 다른 공간에서는 맛볼 수 없는 이 프로그램을 여기서만 할 때 그게 제일 기억에 남고요. 진짜 한 분 한 분들, 한 가족 한 가족들이 제 머릿속에 꽉 차 있고 제 마음속에 꽉 차 있는 것 같아요. 네, 전 너무 좋습니다.
오늘 인터뷰를.
작은 미술관은 어쨌든 미술관으로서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시민들한테 많이 이 미술관을 소개해야 해요. 그러면 내가 이 전시를 해서 얼마나 많은 시민들에게 이런 시각예술에 향유하는 기회를 드릴까 굉장히 고민하게 되고요. 그러려면 무엇보다 좋은 전시를 가져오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제 공간이 그렇고 하다 보니까 아주 고급스러운 아주 유명 작가의 전시를 가져오진 못해요. 그러나 여기는 테마가 있게끔 움직이는 공간이거든요. 작은 미술관은 접경 지역 안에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늘 주제가 접경, 평화, 약간 긴장 이런 곳과 다 맞닿아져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행복과 평화를 찾는 것도 맞닿아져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그 주제를 살린 전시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그런 부분을 기획자님하고 충분히 재단에서 운영을 논의를 해서 그거에 맞는 기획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부분이 전시에 대해서 좀 신경 쓰고 있고요. 그걸 어떻게 시민들에게 많이 보여드릴까. 여기를 찾아오시라고 하면 아트센터나 아트홀에 비하면 접근성이 워낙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분이 오지 못하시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VR 전시관을 운영해 본다든가 항상 인터뷰 영상을 찍어서 그것을 SNS에 올린다던가 해서 전시에 대한 소개, 작품에 대한 소개 그런 거를 조금 아카이빙 자료로 남겨서 좀 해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VR 전시는 올해 처음 시작해봤는데 시도해봤는데 그렇게 해서 혹시 못 오시는 분들도 저희 작은미술관 공간의 재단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거기서 우리 전시했던 부분을 VR로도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공간을 꾸며봐서 조금 많은 분들이 전시를 볼 수 있게 하는 것이 일단 목표고요.
음.
그 다음에 작은미술관 보구곶은 사실은 단순한 전시 공간이라기보다는 이곳만의 복합 생활문화 공간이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월곶 생활문화센터가 저희가 같이 운영하고 있는 곳입니다만 월곶이 북부권역의 시민들한테 생활문화 예술을 조금 같이 함께하는 공간이라면 여기 보구곶은 또 월곶까지 못 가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시거든요. 월곶 한번 나가려면 1시간 넘게 차를 타셔야 되는 부분들도 많고 이러기 때문에 여기서 이 지역 분들, 보구곶리와 성동리 분들한테 조금 복합 문화예술 공간으로서의 어떤 향유 공간을 조금 제공해드리고자 많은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명작극장 운영해서 시민들 오셔가지고 영화 보게끔 해드리기도 했고, 또 아마 몇 년 후면 못 보게 될 무성영화 변사아저씨도 불러서 같이 그것도 했었고, 어머님들이랑 같이 만들기도 많이 하고 그리기도 많이 하고, 그래서 여기는 뭐 단순히 전시 공간, 또 단순한 복합 예술, 복합 생활 공간 이게 아니라 두 가지 다 접목되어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네. 음.
그렇게 잘 운영하는 게 저의 목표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지요. 두 가지를 다 양립하기 위해서. 또 시민들 의견도 조금 받아서 같이 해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서 언제든지 뭐 시민분들이 저희한테 와서 이런 거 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또 그것도 아이디어로 저희가 받아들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오셔서 좀 즐길 수 있는 사실은 체험 키트들 많이 준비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또 먼 길 오시는 분들 그냥 가지 않게, 빈손으로 가지 않게 이렇게 작은 꾸러미라도 선물 같은 거라도 하나씩 드리려고 그동안의 전임자들께서도 많이 준비해 주셔서 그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선물 드려서 빈손으로 안 보낼 때 굉장히 뿌듯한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네. 가장 좋았던 프로그램이 저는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 변사 아저씨 불렀을 때, 문화예술 프로그램 명작극장 했을 때 반응이 되게 좋았고요.
음.
그다음에 오픈 스튜디오를 살짝 정례화 시켰거든요. 작가님들이 오픈 스튜디오를 봄, 가을로 해주시는데 사실상 작가님들께서 본인의 공간을 오픈해서 시민들에게 보여주는 거는 그렇게 쉽지 않은 선택이라고들 해요.
네.
왜냐하면 자신만의 공간이고 자신만의 작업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곳이기 때문에.
음.
그런데 여기 저희 작은미술관 보구곶과 늘 그동안 6년 동안 함께해왔던 작가님들이라서 흔쾌히 공간을 오픈해 주시고 시민들하고 같이 체험을 하는 프로그램이잖아요.
네, 네.
재단에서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지만 이렇게 작가 스튜디오를 직접 가서 그들과 얘기를 나누고 그다음에 그들과 같이 준비한 프로그램들을 해보고 이런 것들이 쉽지 않은 것 같아서 그런 정례화가 됐던 부분이 올해가 되게 좋았던, 그동안은 사실 산발적으로 한 번씩만 이렇게 프로젝트성으로 해봤었거든요. 근데 이제 올해부터는 봄, 가을에 정례를 해서 보구곶의 자연도 좀 보여드리고 작가들 같이 할 수 있었던 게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지금 담고 있는 고추장 요거 조금 사실은 제가 내년도 계속 이 보구곶을 맡게 된다면 보구곶 장독대를 만들어 보고 싶었거든요, 사실은.
네. 아.
네, 그래서 뒷공간이 저희가 뜰 공간이 워낙 좋아서 고추장도 담그고 된장도 담그고 그래서 각자 가족마다 이름표를 붙여놓고 와서 이렇게 와서 같이 좀 이렇게 내 이름표 붙어있는 장독대에 한번 와가지고 이렇게 뚜껑도 열어놓고 가고 할 수 있을 그런 꿈을 조금 꿨었어요.
네. 매실고추장. 네.
그게 뭐 실현될 수 있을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이번에 고추장 담가 보니까 이게 어머님들이랑 같이 여기서 공간만 되면 정말 장도 좀 담가보고 된장도 담가보고 매실액도 좀 매실 액기스도 좀 담가보고 뭐 이런 것들 좀 할 수 있는 보구곶의 특성을 좀 살린 어떤 프로그램들을 내년에 해보면 좋겠다.
아.
그리고 어머님들은 저희가 여름하고 겨울에 주로 어머님들 여기 보구곶 어머님들 주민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하거든요. 근데 농사를 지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봄, 가을에는 못해요.
그렇죠.
오시지를 못해요. 그래서 한여름하고 한겨울에 프로그램을 하는데 어머님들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세요.
기대가. 네.
윤주임, 겨울에 뭐 해?
아.
나는 그림 그리고 싶어. 나는 그림이 어려워. 나는 뭐 손으로 하는 거 하고 싶어. 이런 요구 조건이 계속 있는 거예요. 전에는 수동적으로 우리가 뭘 하면 그냥 따라오셨다면 이제는 하고 싶으신 게 생긴 거죠. 여기서 같이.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하고 싶으신 거를 그 한 분 한 분을 다 만족시켜드리지 못하지만 그런 걸 좀 받아놨다가 우리 보구곶 미술학교 운영할 때 같이 한 해 한 해 하나씩 하나씩 더 연로해지시기 전에 더 기력 떨어지시기 전에 한 번씩 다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걸 제가 맡을 수 있다면 그런 니즈를 계속 충족시켜 드렸으면 좋겠다라는 게 내년도의 계획이죠.
아.
네, 그렇습니다.
책 하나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예. 제가 매번 프로그램 진행할 때마다 설문지를 받아요. 그리고 설문지 코딩을 할 때 제가 그거 하나하나 다 읽어보거든요. 어떤 분이 3점을 줬는지 어떤 분이 4점을 줬는지 제가 그걸 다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가장 시민들이 아쉬워하는 부분이 편의시설이 조금 부족해요.
음.
길이 좀 막혀서 시간대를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뭐 이런 조언들을 많이 해주세요. 그런데 여기는 작은 미술관 보구곶이죠. 여기는 민방위 대피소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민방위 대피소를 미술관으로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원래 목적을 벗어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희가 화장실을 증축할 수도 없고 공간을 넓힐 수도 없다는 점은 제가 시민들에 가장 미안해하는 점이에요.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죠. 그래서 시민분들이 보구곶 오실 때 일반 다른 공간과 같은 잣대를 가지고 오지 않고 보구곶이 어떤 공간인지 조금 이해하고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프로그램을 준비해요. 보구곶에 오셔서 아주 먼 길 오시는 거잖아요. 고천서 오시는 분은 1시간도 넘게 걸리시니까 시간을 어떻게 즐길 것인가 라고 생각하고 오시면 자녀분들하고 같이 여행 온다 생각하고 그렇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아주 많은 분들이 정말 불만 없이 되게 만족해 하시는 보구곶이지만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 그래도 좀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든 해소하려고 노력을 해볼 테니까 시민분들은 열린 마음을 가지고 이런 공간도 있구나, 재밌는 공간이구나, 이렇게 오셔서 행복하게 누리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행 오는 마음. 다 감동. 어?
내가 이제 했던 일들이 있었을 거잖아요. 그런데 보구곶에서만 느낄 수 있는 게 있어요. 그 정이 일이 아니라 잡이 아니라 정이 행복이 느껴지는 공간이에요.
음. 음.
그래서 단순히 일로서 업무로서 다가설 수 없는 공간이 여기고, 다른 분들은 뭐 이제 제가 특히 어머님들 이렇게 프로그램 있을 때마다 잘 못 걸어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이제 제가 차를 가지고 한 바퀴 삥 돌아요.
음.
그래서 저기 가서 유모차 끌고 오시는 분도 태우고 잘 못 걸어오시는 분도 태우고 이렇게 한 바퀴 셔틀버스처럼 운영한단 말이에요.
데려다
저하고 어머님들하고 나누는 정이고요. 저하고 어머님들 나누는 정이 곧 문화재단과 시민들이 나누는 정하고 전 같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직원 하나하나가 시민들이나 사람들을 대할 때 업무로서가 아니라 이렇게 정으로 대하면 문화재단은 특히 그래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시민들에게 일상이 행복이 되는 순간을 제공해야 되는 거 아닐까. 저는 그게 우리 문화재단의 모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 업무에 최선을 다하고 있답니다. <laughs>
진짜 비가트, 아, 정말 말려줘야 돼.
대단하셔.
음.
사라져.